자, 갑니다. I am currently working.
나는 현재 일하고 있다.
그렇죠. Currently 현재죠.
네.
현재 일하고 있다. Okay, as a United Nations officer.
유엔.
미국?
아니,
유엔.
그렇죠. 유엔이죠. 유엔 또는 국제연합의 뭐야? Officer? 그렇죠. 공무원 아니면은 사무원 하셔도 돼요. 사무원 원?
로서.
으로서죠. 으로서 일하고 있다. 자, my job.
내 일은
내 일은
내 직업은 일은 is to promote.
촉진시키는 것이다.
예. 촉진시키는 것이다. 아니면 추진하다도 있어요. 추진하는 것이다. The construction.
건설을.
건설을 of smoke-free buildings.
스모그 없는 빌딩을.
예, 스모그가 없는 빌딩의 건설을 추진하는 것이다. In big cities.
대도시에.
큰 도시에서 that 하는 work.
하는. 일하는. 작용하는.
예, oh, good. 죄송합니다. 이 대시요. 여기가 아니라 빌딩 수식하는 거야. 죄송합니다. 예. 작동하다도 있고요. 작용하다도 있어요. 둘 다 쓰셔도 돼요. 아무거나. 작동하는 또는 작용하는 as large air purifier.
큰 공기청정기.
예. 커다란, 선생님 때문에 안 돼. 선생님이 너무 빨리 하는데. 큰 공기 청정기로서. 오케이. 공기 청정기. Air purifier. 오케이. Utilizing.
사용하는.
사용하는.
그렇죠. 사용하는이 되죠. 사용하는. 오케이. 자, utilize가 활용하다입니다. 활용하다, 사용하다. 활용하는. 오케이. Patented ozone free ion technology.
특허된.
예, 특허받은 ozone free.
오존이 없는.
그렇죠.
이온.
오존이 없는, 그렇죠.
O3.
받은, 예, 이온 기술.
오존.
기술? 특허받은 오존이 없는 이온 기술? 기술.
이.
을.
을이죠. ING니까, 오케이? 자, 이온 기술을 뭐야? 활용하는, 사용하는, 예, 커다란 뭐야? 공기청정기로서 작동하는 커다란 대도시 속에 스모그가 없는 빌딩의 건설을 뭐야? 촉진, 추진하는 것이다. 이해가? 빌딩 자체가 뭐처럼 작동하는 거야? 공기청정기. 만약 가능하다면 진짜 대단한 겁니다. When a building, 빌딩이 is made, 만들 때 smoke free, 예, 스모그가 없는 것으로 만들어질 때 it sucks in,
근데 빌딩이 만들어질 그것은
처럼 된다.
suck in,
빨아들인다.
자, 빨아들인답니다. Dirty air,
더러운 공기를.
네.
예. 더러운 공기를.
더러운 공기를 and filters
그리고
거른다.
걸러낸다. it 그것을 before 하기 전에 it is released
그것을 그거 하기 전 그것이
방출되기 전에.
방출되기 전에 through the building's vent.
Vent 탔어요.
예, 뭐라고?
Vent 탔어요. 명문수 vent 탔어요.
Vent가 뭐야?
환풍기.
예. 이거
<coughs>
Ventilation의 약자입니다. <coughs> 빌딩 환풍구를 통해서 방출되기 전에. 오케이? 이해가? 그러니까 빌딩이 더러운 걸 흡수하는 거야. 그래서 뭐야? 걸러내고 방출하는 겁니다. This project started in 2020
프로젝트는 시작했다.
2020년에
and by next winter
그리고 다음 겨울에
겨울까지도
까지
되고요. 아, 즈음도 되고요. By 다음에 시간 나오면은 뭐뭐, 즈음, 경까지가 돼요. 다음 겨울까지 90% of all big cities.
90%의 그 대도시들이
그렇죠. 90%의 모든 대도시들은 will have developed.
될 것이다. 발전될 것이다.
개발될 것이다.
발전시킬 것이다. 이게 뭐냐면 미래 완료야. 그럼 발전시키고 해버려. 오케이? 또는 개발할 것이다. 개발하다 낫겠다. 개발할 것이다. 즉, 정확한 뉘앙스는 뭐냐면, 개발을 마칠 것이다입니다. 됐어요?
그래서 그렇게 알고
뭐라고?
하리라고.
뭐라고? 무슨 뭐라고? 학교에서 뭐라고 가르쳤다고?
배우고 있을 것이다. 라고 쓸데없이 알려줬어요. 그냥 하리라고 하면 될 것을.
Will이요?
네, will have.
할 것이다.
그거 선생님 잘못하면 이거 완료야. 그 했다야.
완료.
완료할 것이다, 그냥. 오케이?
명식이란 거.
The skills.
기술을
기술을 to be able to transform.
변환시킬 수 있는.
그쵸? 변형시킬 수 있는, 변형시키다 합니다. Be able to 뭐뭐 할 수 있다죠? 변형시킬 수 있는 기술을 개발할 것이다. Their buildings, 그들의 빌딩을 into smoke-free ones.
그들 빌딩을 Smoke free 빌딩으로.
예, 스모그가 없는, 즉 smoke free 것들로죠. 이 것들이 바로 뭘 나타내는 거야? 예, 세훈이 말대로 buildings를 나타내는 겁니다. 스모그가 없는 빌딩으로 뭐야? 변형시킬 수 있는 기술을 개발할 것이다. 오케이? 그 개발을 완성할 것이다. 이 소리입니다. 아시겠죠?
진짜 혼난 거네.